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김천시장 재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후보가 정해졌지만 국민의힘은 치열한 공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얼마 전 경선에서 탈락한 후보와 경선을 거부한 후보가 함께 특정 후보의 지지를 선언하면서 이번 경선은 양자 대결로 전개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최현철 기자입니다.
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김천시장 재보궐선거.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비롯해 무소속 후보 등이 일찌감치 출마를 선언했지만 국민의힘에서는 여전히 치열한 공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앞서 국민의힘 경북도당이 지난 이십 일 예비후보 일곱 명 중 세 명의 컷오프를 발표하면서 사 인 경선이 확정됐지만 불과 하루 만에 판세가 급변한 겁니다. 경선에서 탈락한 김세환 후보와 경선을 거부한 이창재, 임인배 후보가 함께 김웅규 후보의 지지를 선언해 김 후보와 배낙호 후보의 양자 대결이 치러지게 됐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김천 지역 국민의힘 소속 지방의원들이 예비후보들 간 후보 단일화에 대해 비판과 함께 배 후보 지지를 선언하면서 또 한 번 판세가 요동쳤습니다. 공천의 판세가 급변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. 김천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이십사 일 허위 사실을 공포한 혐의로 국민의힘 예비후보 A씨를 경찰에 고발하면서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. 한편 국민의힘 경북도당 공관위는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이틀간 여론조사를 진행한 뒤 오는 이십육 일 최종 후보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.
핫 컨텐츠 and 뉴스 HCN.